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냉동새우를 이용한 덮밥입니다. 필요한 재료는 양파 정말 조금만 필요해요. 저거 다 필요한 게 아니고 양파, 그리고 냉동새우 저는 일곱 마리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 계란이 필요하고, 요 네 가지 보이시는 거는 소스를 위한 재료입니다. 그리고 밥이 필요하겠죠. 우선 냉동새우는 물에 한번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면 녹으니까 사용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새우는 씻어두었고, 어, 마늘 제가 아까 빼먹었는데 마늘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선 양파를 썰어주세요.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런 다음 이 계란을 풀어줄 거예요. 계란에 물을 조금 넣을게요. 한 숟가락 대충 저어주시면 되고요. 새우는 이미 완성이 되었고, 자, 그러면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엄청 센 불에 지금 팬을 달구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오이를 둘러주세요. 사실 제가 이 새우를 왜 하게 됐냐면 일식 덮밥 종류를 좋아하는 편이기는 한데 보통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걸 쓰잖아요. 그래서 그걸 먹게 되면 굉장히 속이 더부룩하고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다른 방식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집에서 또 관리도 쉬운 냉동새우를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마늘을 기름에 볶아주세요. 이제 불을 낮출게요. 요 정도? 그 다음에 타기 전에 아까 준비했던 양파를 모조리 넣어주세요. 불을 조금 더 줄이고 오이를 한 번 더 둘러줄게요. 양파가 기름을 먹을 수 있도록. 그런 다음 새우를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얘는 어차피 좀 있으면 떨어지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간장 한 숟가락. 이 숟가락이 굉장히 작은 숟가락이라서 조금 됐습니다. 그 다음 굴소스 한 숟가락. 굴소스 없으시면 안 넣어도 됩니다. 굴소스는 꼭 안 넣어도 돼요. 그 다음에 올리고당 짠짠이 들어갔으니까 단단 들어가 줘야겠죠? 한 숟가락, 두 숟가락. 그 다음에 미림 두 숟가락 넣을게요. 그리고 마무리로 물을 조금만 부어줄게요. 새우가 조금 더 잘 익게. 이제 조금 뭔가 졸여졌다 싶을 때 아까 계란 물 있죠? 그거를 부어줄게요. 새우는 조금 따로 이렇게 빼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새우에 붙으면 계란물이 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몇 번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 됐어요. 불을 꺼주세요. 계란은 남은 불로 이렇게 익히면 됩니다. 남은 잔열로 계란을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시고 밥을 데워왔어요. 그러면 얘를 세팅을 해주면 되겠죠? 우선 새우를 빼고 나머지를 얹어주세요.
그런 다음 새우 남은 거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는 깨로. 사실 여기 쪽파 같은 거 이렇게 썰어서 올려놓으시면 예쁘고 더 맛도 살아날 거예요. 근데 저희 집에 지금 쪽파나 뭐 파 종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런 건 왠지 약간 이런 나무 숟가락에 먹어야 되잖아요. 촉촉하겠다. 음, 딱 요 레시피대로 하시면 맛있는 일식 덮밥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대신 재료 따라서 계속 바꾸시면 돼요. 집에 오늘은 돼지고기가 있다 하시면 삼겹살 구우셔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우리 집에 오늘 소고기가 있다 하시면 소고기를 살짝 구우셔서 이렇게 얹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끼 끝!